네, 안녕하세요. 메이데이입니다. 오늘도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먼저 눌러주시고요. 부탁드릴게요. 오늘은 알리에서 8월 달에 세일을 많이 했어요. 그냥 별로 살 건 없었는데, 이것도 별로 살 일은 아닌데, 색깔상 보면 디월트 같죠? 가품이고요. 가격이 제 기억으로는 10.78불인가? 거의 11달러 정도 되는데, 하나로 하면 한 15,000원 정도예요. 드릴 드라이버인데, 여기 해머마크 있지만 여기에는 드릴밖에 없어요. 여기 이렇게 토크 조절이 있고요. 그렇다고 해도 15,000원에 무료 배송, 말도 안 되는 가격입니다, 이거. <laughs> 그냥 조그만 정말 작은 이런 것도 15,000원이 넘죠. 이런 것도 아마 그 정도 넘지 않을까 싶은데요. 이런 건 너무 약하죠. 그런데 요 녀석이 말도 안 되는 가격, 11달러에 나와서 한번 주문해 봤어요. 정상적으로 작동을 하는지 안 하는지도 궁금하기도 하고, 일단 기본적으로 디월트 거는 이렇게 꼬랑지가 있으면 가품입니다. <laughs> 자, 그리고요, 뭐 이렇게 비슷하게 생겼어요. 비슷하게 생겼을 뿐이지 가품은 확실합니다. 근데 사고 나니까 이런 디월트 배터리가 제 하나도 없네요, 저한테. 그래서 말이죠. 그런데 예전에 리필을 하려고 다 분해를 해놓은 녀석이 있어서 오늘 리필을 해보려고 합니다. 이러면 제가 내부를 보여드릴 수 없잖아요. 그런데 마침 하나 고장난 녀석. 자, 디월트 배터리는 이렇게 위쪽에 이런 식으로 회로가 들어가 있고요. 밑에는 거의 비슷하죠. 마키다 구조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대신 이 녀석이 약간 다른 점은 아래쪽 셀하고 위쪽 셀 요거 하우징 케이스가 이렇게 분해가 돼요. 분해가 돼서 따로따로 이렇게 얹혀지는 형식으로 만들어져 있어요. 왜 이렇게 만들었는지 모르겠는데 약간 제작할 때 조금 성가십니다. <laughs> 요거를 맞춰줘야 되니까요. 계속 이게 뭐 어디 딸깍하고 걸리는 데도 없어요.
네. <laughs> 왜 이렇게 만들었을까요? 자, 그리고 요거는 플러스 단자하고 마이너스 단자는 살려주기 위해서 일부러 이렇게 살려놨고요. 나머지 요 옆에 있는 요 단자들은 요 녀석으로, 요거 0.15T입니다. 요거 하나만 넣어도 상관없긴 한데요. 봐서 두 겹으로 쳐주던지 뭐 괜찮아 보이면 한 겹만 치던지 해서 만들어서 구동이 잘 되는지 한번 봐야 되겠죠. 오늘은 간단한 작업이에요. 복잡하지 않고요. 미리 신품 25R 삼성, 여기 보이실까요? 삼성 25R 요거 10개를 자연 밸런싱 해놨어요. 요거를 빼서 리필할 예정입니다. 자, 요거는 아주 초창기 때 만들어 놓은 거라 약간 열악하긴 한데, 예, 그래도 쓰기에는 손에 익은 게 편하죠. 충전 단자도 있고. 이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하우징을 놓고요. 이렇게 넣었어요. 왠지 거꾸로 놓은 것 같은. 아닌데, 이게 어딘지 굉장히 헷갈립니다. 저도. 이렇게 들어가는 게 맞아요. 자, 한쪽이, 자, 보시면, 이렇게, 이런 식으로 완전히 한쪽은 꽉 이렇게 물리고요. 다른 한쪽은 완전히 이렇게 벌어집니다. 자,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 거고요. 절연링부터 해줄까요? 절연링 이쁘게 올려주고요. 그리고 이 작업 순서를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데, 뭐 다른 분들은 뭐 그렇게까지 안 해도 된다 하시는 분도 있어요. 근데 이거는 어떤 작업을 하든지 간에 기본적인 거기 때문에 그냥 손에 익혀 두시면 좋습니다. 네. 뭐냐면, 자, 조립할 때 스팟을 칠 때는 마이너스부터 플러스로 이렇게 외우면 또 헷갈려요. 저는 어떻게 했냐면, 자, 전압은 항상 0에서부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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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러니까 0부터 점점 높아지는 순서대로 조립. 당연히 분해할 때는 높은 상태잖아요. 지금 낮아지는 상태로 분해. 이게 맞습니다. 요걸 지켜주시는 게 가장 안전한 방법이에요. 어떨 때는 요걸 안 지키면 BMS가 활성화가 안 되거나 죽어버리는 경우도 있어요. 가끔이지만 요렇게 단순한 BMS는 그런 일은 없습니다. 예, 디월트도 완전 단순하죠. 초단순입니다. 이제 쳐볼까요? 마이너스부터 들어갑니다. 요 녀석이 오늘 주인공이라 <laughs> 계속 보여드려야 될 것 같은데, 이렇게 놓고요. 스팟을 한번 쳐볼게요. 근데 지금 이 녀석이 0.3T예요. 기존에 있던 녀석. 아이고, 아이고. <laughs> 맞아버렸네요. 기존에 요 계속 사용하려는 요 단자가 0.3T입니다. 그래서 스폿이 잘 될지 모르겠어요. 아, 요래서 이게 정말 싫어요. 이걸 왜 고정을 안 해놨을까, 얘네는. 자, 가능하면 장갑을 끼고 하는 게 좋겠죠. 장갑 좀 끼겠습니다. 아, 이게 중국산 장갑이라 <laughs> 좀 안 좋아요. 그래도 안 끼는 것보단 낫겠죠? 마이너스부터 시작할 겁니다. 아, 여기에다가 살짝 대주고, 뭔가 있었던 자리인데, 아, 성가시네요. 자꾸 벌어져서. 자, 이제 스팟을 치고 나면 괜찮으실 거예요. 자, 얼마로 해놓고 쳐야 될까요? 일단 한번 현재 상태로 한번 쳐볼게요. 열화가 조금 있네요. 그래도 강하게 붙었습니다.
이거 재사용해서 칠 때는 이 녀석이 뭐라 그래야 되지? 뜯어내면서 살짝 울어요. 울면 배터리하고 이 니켈하고 약간의 공백이 생길 수 있잖아요. 그러면 스파크 일어나면서 펑 튑니다. 그래서 가급적 그거 유의하시고 작업하셔야 돼요. 열화가 많이 생기네요. 많이 줄여야 되겠는데. 자, 마이너스 다 쳤고요. 0.3T는 오랜만에 쳐서 그런지 열화가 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0.15T 이 녀석으로 쭉 붙여 나가야겠죠. 아, 이게 이렇게 좀 짜증나요. <laughs> 자, 봅시다. 오늘은 정말 뭐 별거 없어요. 그냥 스팟만 몇 번 치고 끝입니다. 예, 뭐 작업 중에 가장 많이 하는 작업이겠죠? 스포치기. 예. 요거 사실상 스포기가 중요한데요. 저도 슈퍼캐패시터로 3개로 만들어진 스포기도 하나 있어요. 만들었던 건데, 근데 0.3T가 너무 안 쳐져서 0.2T까지는 훌륭하게 쳐집니다. 그래서 링코어 스포기를 제가 만들진 않았고, 카페에서 어느 분이 저렴하게 내놓으셔서 바로 저요하고 구매했습니다. 지금 사기를 너무 잘했다고 생각이 들어요. 작업이 완전 쉬워집니다. 조금만 투자를 하면 작업하기 정말 좋은 환경이 돼요. 뭐 장비가 일을 한다는 말이 있죠.
장비가 진짜 일을 다 합니다. <laughs> <laughs> 자, 이제 조금 속도를 내볼게요. 요거 작업은 혹시나 편집할 때는 빠르게 넘길 수도 있겠어요. 그러니까 조용히 하고 작업 빨리빨리 해보겠습니다. 또 이렇게 말을 안 하면 재미없겠죠? <laughs> 자, 근데 뭐 딱히 생각나는 것도 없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스폿을 칠 때는 요 스폿하고 배터리 간격이 너무 중요합니다. 이게 조금만 미세하게 이물질이 있거나 조금만 미세하게 들떠도 퍽 하고 튀어요. 정말 그거 조심하셔야 됩니다. 저도 몇 번, 제 영상에도 있어요. 쇼츠에도 있고, 특히나 재활용해서, 니켈 재활용해서 쓸 때 항상 재활용한 부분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많이 울죠? 이렇게 많이 울어요. 이렇게 많이 울고 있죠. 자, 요걸 최대한 펴고, 그 다음에 스포 자리는 갈아주시는 게 좋아요. 스포 자리는. 그래야 최대한 펴집니다. 그렇게 해서 작업하시길 권해드려요. 안전이 제일이죠. 자, 작업 계속 할게요. 뭐 쉬운 작업이라. 자, 마지막 플러스네요. 조금 올려서 여기는 조금 두꺼운 부분이라 0.3T입니다. 재활용하고 있고요. 재활용할 땐 잘 맞춰 주셔야 돼요. 요게 정해져 있는 규격이니까 딱 맞춰서.
쳤던 자리에 또 치니까 열화가 좀 있습니다. 뭐 어쩔 수 없어요. 자, 일단 기본적으로 다 쳤고요. 전압이 잘 나오는지 한번 볼까요? 자, 17.8, 거의 이제 한 3.5에서 3.7 사이에서 자연 밸런싱 했기 때문에 정상적으로 전압 나오고 있죠. 잘 나오고 있어요. 자, 밸런싱 단자들 이제 붙여줄 거야. 이것도 약간의 스프링 같은 건데, 여기에 보시면, 자, 요런 식으로, 여기 텐션이 있어요. 아래쪽으로 무조건 내려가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각 단자별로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예. 통신 단자 이런 게 선으로 되어 있는 게 아니고 저렇게 철 스프링으로 되어 있어요. 요거는 참 잘 만드는 것 같아요. 따로 뭐 이렇게 선을 이을 필요도 없고, 그 다음에 아니 뭐 보드로 구멍 뚫고 들어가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길이만 맞춰주면 됩니다. 뭐 길이도 뭐 대충대충 맞추면 되죠. 조심하세요. 항상 이런 작업하실 때는 플러스 마이너스 쇼트 항상 조심하시고 <laughs> 미리 잘라서 넣을 걸 그랬네요. 자, 이것도 봅시다. 자, 이렇게 나와. 너무 천천히 하나씩 하나씩 집어넣으시면 돼요. 조금 자른 다음에 얘가 텐션이 워낙에 하강 밑으로 좋기 때문에 그냥 접어서 넣고 납땜만 해주면 됩니다.
뭐 어려운 게 없어요. 너무 많이 이렇게 됐습니다. 자, 이제 납땜해 줄게요. 오늘은 뭐 별로 재미가 없네요. <laughs> 이것도 좀 치우고. 뭐 금방금방 끝날 것 같아요. 그런데 시간은 엄청 가고 있네요. 편집으로 많이 줄어들 것 같아요. 이제 납땜해 봅시다. 자, 이것도 뭐 별거 아니게 그냥 하는 거지만 저는 여기가 마이너스니까 B1부터 납땜 들어갈게요. B1, B2. 통신단자이기 때문에 그렇게 뭐 엄청나게 납을 먹일 필요는 없어요. 잘 붙어 있을 정도만 납을 먹이면 됩니다. B3, B4, 그 다음에 B5. 자, LED도 정상적으로 잘 들어오고 있고요. 자, 보시면 LED 보여드릴게요. 3.5V 정도로 했기 때문에 잘 안 보이네. 한 칸 들어오죠, 한 칸. 정상적으로 작동이 될 겁니다. 일단 한번 그러면 살짝만 씌워보고 작동되는지만 확인해 볼까요? 그냥 위에 거만 살짝 해서. 자, 아직 다 하우징은 안 했지만 작동은 될 겁니다. 오, 마음에 드네요, 이거. 이야, 이거 15,000원짜리가 맞나요? 힘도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힘도. 여기 LED도 나오고. 오, 예, 좋네요. 자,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할게요. <laughs> 오늘 이 녀석이 주인공이죠. 생각보다 힘이 굉장히 좋습니다. 오, 이 정도면 사용하는데 문제가 없겠어요. 아이고. 자, 오늘은 디월트 배터리를 한번 리필해 봤는데요. 디월트는 이 케이스에 너무 꽉 맞게 들어가요. 그것만 조심하셔서 하시면 내부의 리필은 뭐 다른 거 하고 비슷하게 어렵지 않습니다. 단 아까부터 계속 말씀드리는데 이거 꺼낼 때 안 빠져요. 그냥은요. 살살살 끝부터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조금씩 플라스틱 하우징을 뽑으셔야 됩니다. 오늘은 여기에서 끝내야 될 것 같네요. 짧게 작업한다고 했는데 생각보다 많이 길어졌네요. 여기까지 오늘 영상 마치기로 하고요. 자, 다시 한번 부탁드릴게요. 처음 오신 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예, 구독자분들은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세요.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디월트 드릴 드라이버였고요. 배터리 리필 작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빠이요.